톱 칠 멤버들 모두 이찬원의 집에서 생일 기념으로 바베큐 파티를 열었다. 이찬원의 집 공간은 환한 음악 소리와 웃음소리가 울려 퍼지는 아늑함과 행복으로 가득 차 있다. 파티 테이블에서 맛있는 음식을 즐기는 동안 안성훈은 갑자기 울먹이기 시작했다. 이찬원의 지지가 없었다면 노래의 길을 포기했을 것 같다고 말했다. 이에 앞서 안성훈은 여론의 압박과 비판에 부딪혀 어려움을 겪었다. 그러나 이찬원의 우정과 격려 덕분에 안성훈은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예술적 열정을 계속 추구하게 됐다. 안성훈에게 이찬원은 단순한 동료가 아니라 고난과 도전을 이겨내고 모범이 되는 여정의 동반자였다. 바베큐 파티의 훈훈한 순간들은 칠 위 멤버들 간의 강한 유대감과 이찬원에 대한 호감을 드러냈다. 파티는 생일을 기념할 뿐만 아니라 그들의 삶과 경력에서 없어서는 안 될 기쁨과 지지를 함께 나눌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 훈훈하고 친근한 분위기에서 톱 칠 멤버들은 이찬원에 대한 추억과 즐거운 이야기를 나눴다. 엔터테인먼트 데뷔 초기부터 이룬 최고의 성공에 이르기까지 그의 경력과 개인적인 삶의 기복의 순간을 함께 회상했다 뿐만 아니라 즐겁게 토론하는 동안 이찬원은 친구들과 동료들의 애정에 가득 찬 것을 보고 행복한 미소를 짓지 못했다. 오랜 시간 함께 해주시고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의 생일 축하와 마음과 재능에 대한 칭찬은 파티를 의미했고 기억에 남도록 만들었다. 멤버들은 또한 이찬원이 그들의 삶과 경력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는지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는 동료일 뿐만 아니라 어려운 순간에 항상 경청하고 격려할 준비가 되어 있는 열정적인 친구이기도 합니다. 그의 인내심과 낙관적인 정서는 팀워크를 고무시키고 격려하여 그들이 모든 도전을 극복하도록 도왔다. 또 파티는 음악과 웃음으로 가득 찬 즐겁고 아늑하게 계속되었다. 톱 칠 멤버들 간의 소중한 우정과 지지 속에 아름다운 애정을 더하고 결속력을 기리는 소중한 기회였다. 확실히 이찬원은 그룹 전체에 항상 격려와 자긍심의 원천이 될 것이고 그들이 계속 노력하고 예술적 커리어를 빛낼 수 있도록 도울 것이다.